비엠더블유를 타면서도 최신 기능을 제대로 못 쓰는 게 아쉬웠던 분들 많죠. 특히 무선 카플레이 기능이 없거나 터치스크린이 지원되지 않아 불편했던 경우라면 이 제품이 좋은 해결책이 될 거예요. 여러 비엠더블유 시리즈에 호환되고 설치도 복잡하지 않아서 손쉽게 사용할 수 있어요. 스마트폰과 무선으로 연결되니까 선 없이도 음악, 내비, 통화 다 가능하고요. 반응 빠른 터치스크린 덕분에 조작도 편하고 인터페이스도 깔끔해요. 최신 기술에 익숙하지 않아도 어렵지 않게 사용할 수 있어서 실제 후기를 보면 만족도가 높아요. 실사용자들 사이에서도 가성비 좋다는 얘기가 많고 오래된 비엠더블유를 한층 더 스마트하게 만들어주는 제품이에요. 아반떼 이천십일 년부터 이천십육 년식 타는 분들 중에 오디오나 내비게이션 불편했던 분들 많을 거예요. 이 멀티미디어 플레이어는 그런 고민을 확실히 덜어줘요. 최신 안드로이드 시스템으로 내비도 빠릿하고 무선으로 휴대폰 연결되니까 음악이나 통화도 선 없이 깔끔하게 됩니다. 화면도 터치감 좋고 반응 속도도 괜찮아서 쓰면서 답답한 느낌이 없어요. 실제 구매자 리뷰 보면 가성비 최고라는 말이 진짜 많을 정도로 만족도가 높고 기능 대비 가격도 괜찮아서 부담 없이 교체하기 좋아요. 차를 바꾸지 않고도 분위기랑 편의성 모두 업그레이드되는 느낌이에요. 이에스에스지오 차량용 시스템은 스마트폰과 차량 연결이 불편했던 분들에게 꽤 유용한 제품이에요. 안드로이드 기반이라 내비게이션, 음악, 전화 등 다양한 기능을 차 안에서 쉽게 사용할 수 있고 와이파이 연결도 가능해서 앱 실행이나 스트리밍도 매끄럽게 작동해요. 지피에스도 꽤 정확해서 복잡한 길에서도 헤매지 않고 목적지까지 안내해줘요. 화면 조작도 직관적이라 처음 사용하는 사람도 어렵지 않게 적응할 수 있고 전반적인 인터페이스도 깔끔해서 운전 중에도 부담 없이 쓸 수 있어요. 스마트한 운전을 원한다면 한 번쯤 고려해볼 만한 제품이에요.